안녕하세요, 곰곰이큐입니다. 이번 시간은 죽지 않는 불사 세팅, 연주결 무봉 세팅하는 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트루바두르를 가지고 시계탑에 세워놓은 상태인데 자동으로 텔레포트를 하면서 죽지 않고 계속 살아남습니다. 이 세팅의 장점은 뭐냐면, 내가 만약 솔플을 할 때 계속 거대한 파리 날개를 타고 다니면 어그로가 이 연주한테 끌려서 몬스터가 잘 안 뭉칠 수도 있어요. 또 만약 내가 파티장을 하거나 또한 파티에 김부부가 없다고 하여 내가 무봉을 돌리려고 하는데 안토니오 카드 세팅으로 이렇게 텔레포트를 맞춰놨다고 하더라도 방어 스크롤이나 생명수가 없으면 캐릭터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안 죽는 무봉 연주 세팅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자동으로 텔레포트를 하는 것은 이 안토니오 카드라는 이 옵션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리 데미지를 입었을 때 텔레포트를 사용하는 이 안토니오 카드 옵션인데요. 근데 이거 하나만으로는 캐릭터가 생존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물리 공격을 안 받는 것도 아니고 물리 공격만 받는 것도 아니며 마법 공격으로 피가 많이 깎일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저렙 지역에선 어느 정도 생존이 가능하나 세팅을 제대로 안 해놓으면 캐릭터가 쉽게 죽어버리기도 합니다. 이 세팅을 해놓으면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캐릭터를 마음껏 이렇게 방치시켜 놔도 된다는 말이죠. 무봉 연주를 돌릴 때 연주가 자꾸 죽기 때문에 뭐 본진을 지킨다든가 뭐 이렇게 전력 손실이 나지 않고도 파티를 이끌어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캐릭터 선택 화면으로 놔두면 뭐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캐릭터 선택 화면으로 놔두면 합주 전용 스킬인 소나타 오브 크바시르의 쿨 타임이 돌지 않습니다. 이것뿐만 아니고 Unlimited Humming Voice라는 스킬이 있죠. 이것도 캐릭터 선택 화면으로 놔두면 활성화가 되지 않아요. 쿨 타임이 돌지 않아서 김부부와 Unlimited를 사용하지 못하는 사태에 이르릅니다. 자, 지금 캐릭터가 죽지도 않죠. 그리고 이렇게 아무 스킬도 사용하지 않아도 죽진 않습니다만 나중에 뭐 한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뒤에는 죽을 수도 있어요. 이 죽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쓸 스킬이 하나 있는데 소비 아이템 들어가는 스킬도 아닙니다. 순환하는 자연의 소리라는 스킬이 있어요. 자, 이걸 쓰게 되면 높은 에이치피 회복 향상으로 인해서 에이치피가 쭉쭉쭉쭉 차게 되죠. 자, 그러면 저렴하게 무봉 연주 세팅을 하는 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알려준 대로 비슷한 세팅을 하신다면 열 시간이 지나도 백 시간이 지나도 죽지 않습니다. 세팅 설명드릴게요. 왜 이렇게 세팅을 했는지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투구는 선악의 관, 트루바두르. 투구는 이거 말고 아무거나 써주셔도 되는데요. 근데 왜 이걸 선택을 했냐? 칠 재련 시 저항이 올라가고요. 구 재련 시 변동 캐스팅이 감소가 됩니다. 변캐와 생존을 구 재련만 해두면 챙길 수가 있다는 말이죠. 여기다 luck을 칠십칠 이상 찍었을 경우 에이치피와 에스피 회복량이 백 퍼센트 증가하는 아크 엔젤린 카드 조합을 했고요. 그래서 luck을 칠십칠 이상 찍어 놓은 상태고요. 중단은 마찬가지로 아크 엔젤린 카드가 장착된 매지컬 부스터를 사용했는데요. 매지컬 부스터 뿐만 아니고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소켓이 있는 중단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카드 옵션 아크 엔젤린이 중요한 겁니다. 소위 말해 이걸 쌍투럭 세팅이라고 하거든요. 투 럭키 세븐이란 이 접두사가 붙는데요. 이걸 두 개 달게 되면 백 퍼센트가 아니고 이백 퍼센트 회복량 늘어납니다. 그래서 기존의 회복량보다 훨씬 높은 회복량을 제공받을 수가 있죠. 갑옷. 갑옷은 물리방어 딱 하나만 인챈트 되어 있고요. 여기다 안토니오 카드를 장착을 했어요. 뭐 설아 로브가 됐건 글레이시아 로브가 됐건 뭐 상관은 없습니다. 방어력이 좋은 갑옷에 장착을 해주는 게 좋겠죠. 무기는 그냥 예, 부스터 무기나 낙원단 무기 쓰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변동 캐스팅 옵션을 좀 달아두시면 좋습니다. 트루베르 같은 경우는 변캐가 나오는데 얘는 약간 좀 캐스팅이 있죠. 변동 캐스팅이 십 퍼센트 정도 모자란 상태라서 이거 부스터 코인이 남으시는 분들은 캐스팅 옵션을 달아주시는 게 좋고, 변동 캐스팅 옵션이 달려있는 악기를 아무거나 써주시면 됩니다. 뭐 악기로 팰 건 아니고 연주만 할 거니까 어떤 거든 상관이 없어요. 방패, 방패도 여러가지 있습니다. 아, 골피 방패라고 하는 솜블 쉴드를 했느냐, 그냥 싸서, 예, 다른 이유 없습니다. 사실 탱킹이 좀 부족하다고 판단되면 글레이시아 가드를 추천드리고요. 그 밖에도 발키리아 쉴드가 좋습니다. 또한 가스터 카드를 장착해서 일반 몹에게 받는 데미지를 줄여줬는데, 어, 피젠과 여러가지 보면 요르문간드 성지수호자 카드를 대체로 쓰기 괜찮습니다. 설아의 슈즈를 끼고 있습니다. 설아의 슈즈는 물리방어 고정 캐스팅 스펠버스터, 어? 뭐, 뭐지 이거? 그레이브베리 카드까지 돼있고, 예, 제가 사용하는 마공 캐릭이 두루두루 돌려쓰는 그냥 신발을 가져왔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연주 스킬도 고정 캐스팅이 존재하기 때문에 고정 캐스팅을 줄여주셔야 되는데요. 고정 캐스팅 달린 설아의 슈즈나 부츠가 만약 비싸다면 글레이시아 부츠에 고정 캐스팅 다는 거는 그렇게 재미가 많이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글레이시아 부츠 슈즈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설아의 머플러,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마법방어 캐스팅 above all, 예, 캐스팅과 방어력, 또 마법방어를 챙겼습니다. 물리방어와 마법방어 둘 중에 뭐가 좋냐? 예, 무봉 연주 때는 마방이 좋습니다. 왜냐? 안토니오 카드를 통해서 물리공격은 몇 대 뚝 맞으면 텔레포트로 날라버리는데 마법으로는 아무리 맞아도 날아가지가 않아요. 물리 공격을 받았을 때만 비로소 텔레포트를 타는 이 안토니오 카드 옵션을 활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마법 방어가 너무 낮으면 캐릭터가 죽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마법 방어도 좀 신경 쓰시는 게 좋다는 거. 우측 악세, 덱스, 에이치피 회복이 장착돼 있고 에이치피를 올려주는 아무 카드나 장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근데 이거는 뭐 다른 거 쓰셔도 돼요. 제가 좌측에 장착된 펜던트 오브 하모니를 쓰셔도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에이치피 회복 향상과 더불어서 에스피 회복 향상까지, 에스피 회복과 에이치피 회복이 둘 다 높게 챙겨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에스피도 남아돌고 에이치피도 남아돌아요.
지금 아이템으로 올라가는 에이치피 자연 회복 속도 증가가 삼백 퍼센트, 또한 에스피 자연 회복 속도가 이백오십 퍼센트가 됐습니다. 에스피도 에이치피도 정말 잘 차는 세팅이라 볼 수 있습니다. 특수장비요. 특수장비는 사실 볼 거 없습니다. 부스터 섀도우 지금 끼고 있는데 섀도우 그냥 비워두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변동 캐스팅이 모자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변동 캐스팅 상중하단 인챈트 되어 있는 의상 써주시면 되겠고요. 물론 섀도우도 좋은 방어 계열들이 있지만 제가 실험해본 바 렙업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구덩이, 연구소, 시계탑, 묘르닐 등지에서는 절대 캐릭터가 죽지 않습니다. 뭐 그 이상의 던전에서 무봉을 시킬 생각이시라면 그때는 조금 더, 어, 세팅에 심혈을 기울이셔야 되겠지만 단순 레벨업 코스에서는 이 이상의 세팅은 좀 과소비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이 세팅의 목적은, 어, 적절한 변동 캐스팅과 생존, 그리고 피젠, 에이치피 회복력 향상이 되겠습니다. 자, 절대로 죽지 않는 무봉 불사 세트, 별거 없죠. 예, 단순합니다. 그냥 이 캐릭터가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은 이 밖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렴하게 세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Status 같은 경우는 vital과 int 뭐 높게 찍으시면 되고요. 스탯을 초기화할 수 있는 부스터 캐릭이라면 특히 도움이 많이 되겠죠. 물리저항과 마법저항, 스태미나 파라미터와 wisdom 파라미터를 높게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전에 con을 높게 찍은 적이 있는데요. con을 높게 찍으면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하느냐, 회피가 너무 잘 돼요. 두세 마리 정도에서도 회피가 막 연속으로 돼서 안토니오 카드가 발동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가운데 마법이 쓰는 마법 공격은 그대로 다 받아내면서 캐릭터가 에이치피가 소실되는 상황을 몇 번 목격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Concentration 파라미터를 주었지만 지금 wisdom 파라미터로 다 올린 상태고요. 자, 연주계 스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잠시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전직은 어차피 궁수 스킬밖에 없고요. 자, 이 차 스킬 트루바두르 기준입니다. 보통 쓰는 건 이 브라기에시입니다. 브라기에시가 가장 중요하고요. 연주는 이 차 스킬 같은 경우는 합주 한 가지, 전용 스킬 한 가지, 딱 이 두 가지밖에 못 써요. 그러니까 석양, 브라기, 이둔 이 세 가지를 찍어놨지만 브라기와 김서방 이 두 개를 보통 쓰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성좌 같은 파티 플레이 던전에 들어가게 되면 전장의 북소리로 데미지 증가 버프나 불사신 지크프리드처럼 속성 마법 데미지 감소 효과처럼 이렇게 경험치가 아닌 다른 전투에 도움을 주는 버프로 바꿔 쓰시면 되고요. 브라기시 대신에 공속이 필요하면 석양의 어쌔신 크로스, 또 에이치피 증가가 중요하다면 이둔의 사과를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삼 차 직업 가게 되면 애석하게도 트루바두르는 트루베르처럼 스윙 댄스는 없습니다. 대신에 풍차를 향해 돌격으로 소폭의 어택 데미지를 올릴 수가 있고 Unlimited Humming Voice를 주로 쓰게 됩니다. 그리고 Unlimited Humming Voice가 필요 없는 직업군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마나의 노래로 에스피 회복 향상 또는 공격 속도를 높여주는 워그와 함께 춤을, 이 스킬을 쓰게 되고요. 파티원을 부활시킬 수 있는 사망의 골짜기에서 스킬도 반드시 찍어 두셔야 되면서 순환하는 자연의 소리, 이거 중요합니다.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듯이 에이치피 회복에 의존을 하는 세팅 방식이기 때문에 에이치피 회복 증가를 아주 증폭시킬 수가 있어요. 잡몹 처리를 할 수 있는 Severe Rainstorm 다섯 개 찍고 메탈릭 사운드 다섯 개 찍으면서 선행 스킬 트리를 두었고요. 사 차 스킬에 오게 되면 오히려 스킬이 많이 남습니다. 저도 지금 이십일 포인트 남, 남겨져 있는 상태죠. Sonata of Kvasir를 찍고 저녁 노을의 세레나데, 뮤지컬 인터루드, 프론테라 행진곡을 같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차 스킬은 이 세 가지 마법을 동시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onata of Kvasir를 사용하면 혼자서 합주 스킬인 Unlimited Humming Voice 스킬과 김서방 돈벌었네를 혼자 쓸 수가 있죠. 이게 원래 합주 스킬이거든요. 그래서 어, 스킬에 쓰는 요령은, 자, 저 같은 경우는 브라기에시 풍차를 향해 돌격, Sonata of Kvasir를 찍고 김서방 돈벌었네를 쓰면은 아무 스킬도 사용이 안 되는 약간 피로도 상태에 걸립니다. 이럴 때 전문 음악인의 노련함을 써주고 Unlimited Humming Voice를 써준과 동시에 저녁 노을의 세레나데, 뮤지컬 인터루드, 프론테라 행진곡, 마이너콜 랩소디, 게페니아 녹턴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면서 마지막으로 순환하는 자연의 소리를 써줘서 자체 내 생존력을 챙깁니다. 그런데 어, 내 세팅이 좀 부족해서 만약에 피가 좀 깎인다 그러면 어, 이따금씩 풍요의 노래까지 써주시면 좋지만 이거는 유지시간이 일 분밖에 안되고 안타까운 눈물이 소비가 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이렇게 썼다 뿐이지 나중에는 조금 다르게 쓸 수가 있, 있습니다. 에이피량이 적다면 이 회상이라는 스킬부터 써줍니다. 회상을 써주게 되면 마지막에 연주한 게페니아 녹턴이 써지면서 에이피가 더 대폭 찹니다. 그 상태에서 에이피를 마이너컷 랩소디로 채운 다음에 저녁 노래 세레나데, 뮤지컬 인터루드, 프론테라 행진곡을 써주면서 브라게시, 풍차를 향해 돌격, Sonata of Kvasir, 김서방 돈벌었네, 그리고 Unlimited Humming Voice까지 써주면 딱 완벽하죠. 제가 항상 이렇게 쓰는 것은 아니고 에이피량에 따라 좀 달라집니다. 에이피가 좀 넉넉하면 그럴 때는 Sonata of Kvasir를 바로 켜서 에이피를 소진시킨 다음에 다른 여러가지 스킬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파티원을 돌려보낼 수가 있는 거죠. 이 연주 순서는 다 사람들마다 조금씩 다르게 쓰고 있습니다. 에이피 생성 스킬이 무엇인지, 에이피 소비 스킬이 무엇이고 어떤 순서대로 쓸지는 각자 성향에 맞게 알맞게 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레벨업 코스 사냥터에서 그냥 넣어두어도 절대로 죽지 않는 불사 무공 세팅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어봤는데요. 이 세팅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고요. 제니가 정말 많이 들어가는 세팅이 아니고 진짜 몇 천만 제니 정도로도 충분히 세팅할 수 있는 세팅법이니만큼 연주계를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은 힘들게 연주 운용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세팅해서 한번 운용해 보시는 게 어떨지 생각을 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